안녕하세요. 아삭 데이터 분석가 과정 6기를 수료한 이규희입니다. 자율주행 관련된 모델을 학습시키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5기 수료생 김수인입니다. data scientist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커리큘럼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참여 의지가 높은 동기들과 함께 하면서 학습 환경이 조성되어서 프로젝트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육과정에서 파이썬 기초부터 시작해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 정제하고 분석하는 방법을 배웠고, 이렇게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머신러닝 모델링도 진행하였고, 딥러닝을 활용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습니다.
저희는 단순한 이론 교육이 아니라 기업 실무 프로젝트, 현업 멘토링, 취업 연계 지원까지 포함한 현장 밀착형 교육이 특징입니다. 첫째, 실무 기반 프로젝트를 통해 당장 쓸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든다는 점, 그리고 둘째, 기업 전문가 멘토링으로 현업 감각을 익힐 수 있다는 점, 셋째, 취업 전 이력서, 포트폴리오 첨삭, 면접 코칭 등 단계별 맞춤 지원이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기업 현직자 멘토님들께서 실무적으로 활용하는 분석 기법이나 실제 기술들을 전수해 주시기도 하셨고, 일단 신입 사원을 뽑을 때 어떤 실무 역량을 요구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셔서 취업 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었습니다.
6기 과정이 끝났는데도 이제 항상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이제 자소서 첨삭을 이제 봐주시고 저희 회사 지원 부분에 대한 서포트도 해주셨습니다.
6개월이라는 값진 시간 동안 정말 제 스스로가 많이 성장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삭을 알기 전이라면은 저희 그런 확고한 진로 결정이 어려웠을 것 같은데 아삭을 알고 난 후에 내가 정말 이 진로에 확고하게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지원하세요.
다들 꿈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삭 화이팅!